자, 오늘은 봄맞이 Don't stop. 리스테로. 안녕하세요. 스타! 머쉬룸 블론드 레시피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 들어가기 전에 머쉬룸 블론드. 이천십구 년에는 머쉬룸 블론드 트렌드는 아닌데 오늘은 봄맞이 이불빨래. 아, 미세먼지가 좀 덜하네. 봄맞이 이불빨래 하러 갑시다. 출발! 오늘도 빵크 세 개, 세 개, 두 개. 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가 천오백 원. 음, 풍부한 바디감으로. 그래. 리, 리스테로. 아, 소스를 넣어주세요. 아, 농구.
여기도 있네, 커피가. 우와. 누가 먹을 거겠나? 난 네스프레소. 오, 블랙핑크가 나왔네. 제니가 아니 그 핑하우스에 나왔던데. 아, 이거 놔두고 왔네 진짜. 아. 모발을 항상 이렇게 앞으로 잘 당겨서 팽팽하게 잡아당긴 다음에 모근이 너무 밝아지지 않게 너무 적당히 이렇게 터치를 해줘요.
적당히만.
뿌리 쪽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붓이 좀 안 좋네 이게. 당기고 이렇게 해주세요. 앞뒤로 여기. 그래서 이제 오버랩을 시켜서 한 번에 같이 발라요.
네.
여기랑 여기랑 한 번에 같이 바르면 빨리. 그리고 여기는 사이드는 이렇게 세로 섹션으로 먼저 다 바르고 그 다음에 가로, 이 가로 체크. 그리고 항상 이렇게 얼굴 피부에 닿지 않게, 피부에 닿지 않게 잘 발라주세요.
네.
여기서 항상 이 피부에 닿지 않게 이런데 잘, 그죠?
이거만 잘 발라도 물티슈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바르고 이 페이스 라인 앞쪽 라인은 여기 바르고 여기 바를 때 뒤쪽으로 넘겨서 잘 이렇게 발라주세요. 잘 발라주세요. 뒤쪽으로. 항상 약은 너무 모근이 밝아지지 않게 이렇게 피부에 닿지 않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nape는 아래부터, nape는 아래부터 이렇게 터치를, 아래부터 다 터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cross checking, cross checking 다 해주시고. 사람들 보면 이 nape에 여기 움푹 들어간 함몰 부분이 있어요. 이런 데를 터치를 잘 해줘야 돼.
함몰 부분이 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섹션을 좀 세밀하게 나눠서 터치를 잘 해줘야 돼. 응. 어, 차고. 이렇게 해서 이런데, 그리고 여기 안에 이런데 잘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top도 여기도 색이 잘 안 나오니까 잘 발라야 되고, 그리고 이 앞에 템플 요런 데는 밝아지니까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제일 주의해야 될 게 여기 함몰 부분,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는 데 있죠.
네. 네.
다 사람마다 있어요. 만져보면 여기 함몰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 야,
멋있다.
준비 스타트! 스타트 아니다. 스타트. 팔 분 도전.
잘 바꿔야 되나?
아, 유진쌤이 깜짝.
와, 대박.
뭐야 이거? 유진쌤 감사합니다.
대박. 와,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와, 서프라이즈.
와, 대박.
뭐야 이거? 롤?
와.
연어롤이랑
와.
어디서 사왔어요?
저 신세계백화점 거기
와.
와.
식품 코너에서 사왔는데.
대박.
오, 잘 먹을게요. 역시 와우.
와.
센스 맛있겠다.
와.
오, 새로 나온 이 어딕시 밀본 어딕시 컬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들어갈 거는 이 에미시스터랑 이 실버를 두 개를 섞어서
먹었어?
예? 아니, 약발 겁니다.
섞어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약 바르려고 지금.
그렇지. 여기까지 바르고 아래 연결.
아, 와, 이거 가발 은근히 약 많이 먹네.
터치가 중요해요. 컬러는 느타리 버섯 머쉬룸 블론드고 발레아쥬로 들어갔어요. 음.
오늘 소개할 스타일은 머쉬룸블론드 느타리 버섯 색깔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코토리 베이지를 이어 이천십구 년에는 머쉬룸블론드 컬러가 이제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느타리 버섯 색깔이랑 비슷해서 느타리 버섯색이라고 해요. 느타리버섯색 머쉬룸블론드. 어... 오늘 휴무 날인데 매장에 나와서 교육도 하고 뭐 영상 촬영도 하고 되게 알찬 휴무를 되게 알찬 휴무를 보낸 것 같네요. 아우, 졸피. 다 했지? 어, 집에 가야겠다.